직접 매입한 차량들만 판매하는 진짜 중고차입니다. 오늘의 차량은 대형 플래그십 세단의 정석 제네시스 EQ900 삼 점 팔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그리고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 무사고 차량입니다. 십팔 년형 개선형 모델이라 기본적인 완성도가 훨씬 더 좋습니다. 이큐구백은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답게 옵션 구성이 정말 풍부합니다. 당시 신차 출고가가 구천백만 원, 실제로 타보시면 아, 이래서 이큐구백이 아직 인기구나 바로 느끼실 겁니다. 실내 컨디션도 정말 좋습니다. 연식 대비 흔하게 보이는 눌림, 찍힘, 까짐 거의 없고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정말 잘했던 차량입니다. 실내에 모두 깔끔하게 관리된 차량이라 동급 매물 대비 확실히 상태가 좋습니다. 저희가 상품화하면서 휠복원, 실내 클리닝, 광택 작업까지 전부 새 차처럼 말끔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바로 타고 나가셔도 될 정도로 컨디션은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정말 메리트 있습니다. 지금 EQ900 같은 대형 플래그십 세단은 이 정도 컨디션에 이 가격에 만나보기 쉽지 않습니다. 가성비만 보셔도 충분히 선택할 이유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다이렉트 판매 방식이라 중간 판매 수수료가 없습니다. 전국 어디든 직접 찾아가 드리는 홈서비스 거래도 가능하니 지역 상관없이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대형 세단을 찾고 계셨거나 이큐구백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 이번 매물은 정말 좋은 기회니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